인류의 뭐라 그러지? 인간의 뭐라 그러죠? 신비함. 인체의 신비. 인체의 신비죠. 왜냐면은 우리는 쓴 거는 옛날 그런 말도 있죠. 뭐라더라? 쓰면 뱉고 달면 먹어라. 삼켜라. 그게 쓴 거는 빨리 인지를 해야 돼서 그래요. 독이니까. 그리고 단 거는 많이 먹으려면 덜 둔감해야죠. 둔감해야지 많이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단 걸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그럼 그 사람은 진짜 인체 신비가 제대로 발달돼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단맛은 우리가 사람이 활동하려면 에너지를 얻어야 되는데 단맛은 에너지의 근원이에요. 그래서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많이 얻으려면 단 걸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단맛에 둔감하게 설계가 되어 있죠. 오, 미스터리. 또 그런 사람들 있죠. 아, 나는 단 건 싫더라. 그런 사람들 보면 단 거 진짜 좋아해. 되게 뭐 안 달대. 안 달아서 좋대. 설탕 막 대박 들어갔는데 안 달아서 좋대. 그런 사람도 있죠. 왜냐면 단 거 안 좋다 그러면 뭔가 멋있어. 아, 저 단 거 안 좋아해서 멋있어. 근데 단 거 무지하게 좋아하죠. 잘 살펴보면. 아야, 그럼 시작해도 될까요? 커피가 가진 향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간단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에 이제 여러 가지 향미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일단 이번 챕터에서는 왜 우리가 잘 못 느끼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깊게 이야기하면은 진짜 끝도 없어. 사람이 아까 시작할 때 제가 쓸데없는 소리처럼 보이지만 쓸데없는 소리 같죠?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쓸데없는 소리가 아니야. 이건 물론 제 지금 든 생각이야. 사람은 신비하잖아요. 뇌가 그렇게 단순해요, 참. 그러다 보니까 괜히 커피 마셨는데, 아까 수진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 맛도 없는 것 같은데 누가 옆에서 달다 그러면은 단 것 같기도 하고, 뭔 느낌인지 알죠? 와, 저는 기억 조작을 진짜 많이 당하거든요. 저는 그거 한 적도 없는데 얼마 전에는 누가 제가 연락처에 이상한 거 이상한 연락처가 저장돼 있었는데 저는 처음 보는 연락처예요. 근데 계정을 공유하니까 이게 다른 사람 연락처가 저한테 들어왔더라고. 그걸 보고 저한테 야, 너 이 사람 아냐고 그러는 거예요. 당연히 모르죠. 그 사람 연락처가 이렇게 저한테 넘어온 건데 뭔 느낌인지 알아요? 동건 씨랑 저랑 계정을 공유해가지고 동건 씨의 핸드폰에 있는 연락처가 저한테 넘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동건 씨가 그럼 제 핸드폰을 보다 놀라겠죠. 어? 그 사람 아니냐고. <laughs> 그래서 그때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너무 너무 억울한 거죠. 아, 다 모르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근데 하마터면 그 사람 아는 사람 될 뻔했어. 진짜 기억 추적해서. 어제 있었던 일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향미를 인지하려고 할 때는요, 준비를 하고 인지할 때도 있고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인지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준비를 하고 인지를 하면요, 굉장히 잘 느껴지고, 반대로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존재하더라도 못 느낄 때가 있어요. 뭔 느낌인지 알 거라고 아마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인지를 해서 딱 먹었을 때 그 맛과 향이 인지가 되려면 진짜 많은 훈련이 필요해요. 근데 그 전까지는 인지하려고 노력을 해야 인지가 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속지 말고, 옆에서 다 그러니까 나도 그런 것 같다 이러지 마시고. 그래서 우리가 향미를 잘 느끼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로스팅 포인트의 문제인데요. 이제 여기 계신 분은 제가 지금 보면은 두루 어느 정도 커피를 해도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뭐 원래 같았으면 설명 안 했겠지만 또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할게요. 커피에서 예를 들어 자스민 같은 향이 난다고 합시다. 그러면 굉장히 가벼운 향이고 흔히 라이트 로스팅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커피예요. 다크 로스팅까지 가면은 그 향이 없어지는 건지 아니면 다른 걸로 덮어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잘 인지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다크 로스팅된 커피를 마시면서 자스민 향을 찾는다? 이러면은 뭔가 제가 느낄 때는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어떤 커피에서 산미를 찾으려고 하면서 그 커피, 다크 로스팅된 커피에서 산미를 찾으려고 한다? 그건 뭔가 납득이 안 되는 거죠. 물론 어떤 사람은 다크 로스팅을 먹으면서 산미가 뭐 어떤 산미가 있다 저렇다 뭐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떤 과일에서 느껴지는 산미라든지 이런 것들은 쉽게 느끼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내가 cupping을 한번 하려고 그래. 근데 내가 선택한 커피가 다크 로스팅된 커피야. 그런데 산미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 그 슬퍼해, 울어. 근데 저는 그러면 이제 울 필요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커피의 캐릭터를 찾으려고 할 때 로스팅 포인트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예멘 커피가 있어요. 예멘 커피가 있는데 예멘 커피는 어떤 맛으로 유명하죠?
네? <clears throat> 뭐요? 누가 뭐라고 했어? 누가 대답해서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대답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 대답을 기대했어요. 예멘 커피에서는 초콜릿 같은 향이 난다고 해요. 그래서 예멘 커피를 다크 로스팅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뭐 그거 맞다고 봐. 근데 제 기준에서는 아니에요. 왜냐면 초콜릿 같은 향이 나서 장점이라면 그거는 다크 로스팅 해서 나는 초콜릿이랑은 다른 거죠. 커피 생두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초콜릿 같은 향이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라이트 로스팅 된 거에서도 느껴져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커피를 맛볼 때 로스팅 포인트를 절대 뗄래야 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걸 꼭 일단 염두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감각의 차이가 있죠. 제가 이 부분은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할게요. 이거랑 직접적인 관련은 아닌데, 사람마다 뭐 당연히 느끼는 게 다르고 역치가 다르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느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못 느끼기도 하겠죠. 그리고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동건님 구아바 평소에 드세요? 안 먹죠? 근데 만약에 제가 집에서 심심해서 맨날 구아바를 먹어요. 그럼 저는 구아바를 진짜 잘 찾을 거예요. 근데 동건님은 못 찾을 수도 있어. 오히려 다른 과일로 헷갈리실 수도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이 사람의 경험에 의한 감각의 인지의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음식을 항상 먹고 기억하려는 훈련을 하는 거죠. 근데 여담으로 이건 아니에요. 예민하기 때문에 sensory를 잘한다, 이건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처음에 제가 커피 향미를 커피를 처음 시작할 때 커피 향미를 sensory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타고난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로스팅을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로스팅을 하면은 결과물을 맛을 봐야지 피드백이 되잖아요. 근데 그 엄마를 시켰어요. 근데 엄마가 뭐 자기 일도 아닌데 뭐 열심히 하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왜냐면 내가 먹었을 때 뭐 다 도찐 개찐이야. 뭐 별로 인지도 안 돼. 그랬었는데 훈련으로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느꼈어요. 아, 이게 타고난 거랑은 상관이 없구나. sensory라는 그것 자체가 감각이잖아요. 근데 정확하게는 감각이 아니라 기억이에요, 기억. 기억력 훈련을 하는 거예요. sensory 훈련을 한다는 건 기억력 훈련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떤 경험을 했을 때 그 경험을 머릿속에 저장하고 그 다음에 그걸 다시 리콜하는, 다시 상기시키는 그런 훈련이 sensory 훈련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하나 있었어. 동네에 자스민을 키우는 곳이 있어요, 세종시에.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는데, 오토바이로 가니까 진짜 핵 멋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스쿠터예요. 스쿠터 타고 다녔는데 그 헬멧 안으로 자스민 향이 막 나는 거예요. 야, 진짜 내가 좋은 동네에 사는구나 하다가 어느 날 집에 가서, 그때까지는 커피 sensory를 잘 자신이 없었어. 근데 이제 그 당시에 네이버 카페에서 이제 활동을 했는데, 네이버 카페 닉네임이 커피 왕자야. <laughs> 왜 비웃으세요? 네? 귀여워서요? 아, 그래요? 40대 중후반인데. <laughs> 근데 그 커피 왕자님께서 보내주신 커피를 먹었는데 방금 전에 맡은 향이 딱 나는 거예요. 그때 아, 내가 sensory가 약한 게 아니라 경험이 없었구나. 그리고 경험을 인지를 하려고 노력을 안 했어요. 생각해보면 누가 짜장면을 먹으면서 야, 이 짜장면에서는 무슨 맛이 나고 무슨 맛이 나는 건 누가 그래요? 그죠? 맛있다 맛없다만 하지. 근데 그때 그 경험을 바탕으로 그 당시 그 이후로는 많은 음식들을 먹어보면서 인지하려고 노력했어요. 아, 여기는 뭐가 들어간 것 같고 이건 뭐가 들어간 것 같고. 그런 스페셜티 커피 경험이 없는 친구들한테 커피를 먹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얘기 꼭 해요. 아, 어디서 맡아본 것 같은데? 진짜 그래요. 아, 맡아본 것 같다고. 아, 근데 뭔지 모른다고. 그때 그거 뭐야? 이렇게 말해주면 와, 맞다고 그거라고 그러죠. 그게 훈련이에요. 그럼 그 친구가 커피 맛을 모르는 거냐? 잘 아는 거죠. 다만 기억력이 안 좋을 뿐인 거죠. 그거 훈련을 하는 거다. 그런 차이가 감각의 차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조심스러운 부분일 수 있지만 유통과정에 신뢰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뭔 얘기냐? 이제 커피를 수입을 하는 곳이 있겠고 파는 곳도 있겠죠. 현지에서. 현지에 exporter가 있을 거고 국내에 이제 수입하는 사람 importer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cupping을 평가하면서 판매를 하기 위해 그 노트를 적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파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다다익선이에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막 한 20가지 써놔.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먹었을 때 그 중에 하나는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일단 써놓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이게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하지만 왕왕 있는 일이에요.
물론 그리고 그분들의 sensory 차이랑 여러분들의 sensory 차이가 좀 있죠. 경험도 다르고, 어떤 사람은 뭐 미국에만 살다 와가지고 배라 그러면은 pear 해가지고 배라 그러면은 미국 배일 수도 있는 거고 우리나라 배일 수도 있고 맛이 다르잖아요. 그럼 그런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떤 판매하는 곳이라든지 또는 원두를 판매하는 곳도 마찬가지고 그런 곳에 신뢰도에 대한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정말 진실로 작성을 했는가. 저는 진짜로 그 생두의 노트, 컵 노트에 막 이것저것 적혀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라는 거는 젊었을 때라는 건 커피 커린이일 때는 지금도 커린이지만 잘 모르겠는 거예요. 뭔 소리 하는지도 모르겠고 적어놓은 게 오렌지라고 그러는데 오렌지가 없는데 어떻게 오렌지 맛이 나고. 근데 제 능력 부족일 수도 있겠지만 뻥도 무시할 수 없다. 이제 이런 거 하면은 이제 편집해 주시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커피의 품질 문제인데요. 10,000원짜리 에티오피아를 사도 보면은 자스민, 뭐 블랙 티 막 다 써 있습니다. 그쵸? 플로럴 다 써 있죠. 30,000원짜리를 사도 플로럴 다 써 있어요. 그러면 10,000원짜리도 플로럴이고 30,000원짜리도 플로럴이면 10,000원짜리를 사야지 왜 30,000원짜리를 사고 그래요? 그죠? 당연히 품질에 문제가 있는 거죠. 예, 1% 정도 아주 미묘하게만 자스민 향이 나도 자스민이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겠어요? 과일도 딸기 그거 조금 넣어가지고 생딸기라고 할 수 있죠. 그죠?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 어떤 향미를 잘 인지가 안 된다, 다른 사람들은 이 맛이 난다는데 나는 안 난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을 떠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못 느꼈다고 자신이 없다든지 또는 자기가 뭔가 능력이 부족하다든지, 물론 실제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단정 짓지 말라는 거예요. 뻥일 수도 있어요. 다 같이. 자, 우리가 다 같이 지금 막 지금 20명 있죠? 20명 있다고 해야 돼. 근데 그 20명 있는데 저희가 다 같이 커피를 먹었는데 만약에 제가 주도적으로 어떤 커피를 아, 이 커피는 진짜 플로럴하네요 라고 했어요. 그때 18명이, 효정님 빼고 나머지 18명이 저의 의견에 동조하지 않으면 약간 뭐 문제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것 같다 막 했어요. 그럼 효정님은 당황스러운 거예요. 딱 안 나는데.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희원님 얼마 전에 속은 게 생각나세요? 얼마 전에 로부스타 인도 커피를 내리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게이샤 같다고 뻥을 쳤대요.
너무 주시하고 플로럴하다고. 그랬더니 아, 자기는 아닌 것 같다고. <laughs> 근데 항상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를 항상 믿으시고 물론 자기 능력 부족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생각해서 함부로 속단하지 말라, 단정짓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다음 커피 향미를 나타내는 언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